플리츠세트 입고 할아버지 김 먹방 시작합니다. 한효주 김과 함께하는 푸짐한 식사, 맛있는 김 먹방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입맛 돋우는 불맛과 풍미 가득한 할아버지김 곱창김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무 개, 이십 그램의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겁게 지금 바로 맛있는 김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할아버지 김의 불맛 가득한 수제 곱창김. 신선한 파래와 옛날 방식 그대로 구워 풍미가 일품입니다. 한효주김으로도 유명한 이 맛있는 김. 지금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문난 할아버지 김의 명품 맛. 어버이날 명절 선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아이유, 한효주 김처럼 밥도둑. 든든한 밥반찬으로 온 가족 입맛을 사로잡으세요. 스무 개 이만 이천육백십 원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입맛 돋우는 명란김. 어버이날 선물로 제격. 소문난 할아버지 김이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밥도둑 김으로 온 가족이 행복한 식사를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할아버지가 정성껏 만든 유기농 김, 만전김을 만나보세요. 오십육 그램 한 봉지를 만 오백구십 원에 즐길 수 있어요. 건강하고 맛있는 김.